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까투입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파이프를 잘라서 세척을 하고 어, 다발로 묶어주면 됩니다. 어, 다발로 묶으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어, 실리콘을 쏘고 글루건을 쏜 다음에 딱 붙여 놓으면은 실리콘이 굳을 때까지 글루건이 붙잡고 있습니다. 열여덟 개짜리 투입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투입기로 채비를 투입해서 어, 낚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들어 올렸다가 폴링, 잠깐 대기했다가 입질이 없으면은 다시 올렸다가 폴링을 하고, 그래도 입질이 없으면은 수심을 조금 위로 감아 올립니다. 이렇게 액션을 주고 대기하고, 어, 또 다시 올렸다가 내리고. 자, 입질이 왔나요? 네, 입질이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감아 올리다가 어, 채비가 꽤 길기 때문에 한참 동안 좀 저속으로 감아 올리다가 어, 특별하게 뭐 더 올라탄다거나 그런 게 없으면은 조금 속도를 더 올려서 채비가 수심층을 어느 정도 지나왔다고 생각하면은 좀 빠른 속도로 감아 올려도 됩니다. 보통 오징어는 뭐 십이, 십삼, 시마노 그 삼천 번 기준으로 해가지고 십이나 십삼 정도로 해도 오징어는 살이 잘 터지지 않습니다. 입질이 예민할 때는 끈만 걸려서 가끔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정도 집어가 되고 오징어가 어, 채비를 잡은 상태에서는 웬만해 가지고는 안 터집니다. 파도가 너무 심해서 배가 꼴랑거릴 때, 뭐 그럴 땐 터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은 여기가 씨알이 너무 작아서 웬만하면은 뭐 그냥 딸려 올라옵니다. 터지는 거 없이. 어, 이날은 뭐 전체적인 수심은 꽤 깊은데, 어, 거의 오십 미터 권에서 거의 백 미터 넘는 수심에서 오십 미터 정도에서 뭐 어군이 형성됐다고 해야 되나요? 뭐 어떤 따문따문 올라오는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 감아 올-, 올리고 나서 이제 저 오른쪽에 있는 채비통에다가 스틱을 하나씩 넣어야 됩니다. 자, 넣을 때 중요한 게 이제 합사를 왼쪽으로 평평하게 당겨 놓습니다. 저 밑에 추가 있어서 자동으로 당겨주고요. 자, 오른손으로 스틱을 잡고 왼손으로 줄만 잡습니다. 오른쪽으로 스틱만 잡고 넣고 왼손은 줄만 잡아 올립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해야, 어, 손이 안 꼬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하면은, 어, 조금 리드미컬하게 채비를 넣을 수도 있고 시간도 단축이 됩니다. 자, 오징어 올라오면은 낚시바늘 뒤집어 주면은 떨어지고요. 계속해서 채비를 순서대로 넣어줍니다. 지그재그로 아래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넣어주면 됩니다. 항상 한쪽 손으로 줄만 잡고 나머지 손으로 채비를 잡으면 됩니다. 이제 채비통이 다 들어갔으니까 좀 채비가 원활하게 빠져나갈 수 있게 각도를 저렇게 낮춰주면 좋습니다. 자, 열여덟 개가 쭉 날아가고 이제 통이 아직 몇 개가 남아 있는데 저 추가 당겨가면서 저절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어, 폴링을 시켜주고요. 어, 낮에도 그렇고 밤에도 그렇고 이 폴링할 때 오징어는 입질을 잘 받습니다. 그러니까 폴링을 잘 시켜줘야 되고요. 어, 수심층에 도달할 때까지 거의 프리 폴링으로 내려주고, 어, 활성도가 좋을 때는, 어, 활성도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일단 채비가 고속으로 내려갈 때 오징어가 달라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줄이 가다가 탁 멈춰버리죠. 그럼 물은 거고요. 자, 지금은 바닥 내려갈 때까지, 수심층에 내려갈 때까지 입질이 없어서 이제 고패질을 해줍니다. 어, 지금 이제 바로 고패질 몇 번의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음, 한 마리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어, 조금 뭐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낚싯대로 끌어올리, 쭉 뽑아 올리듯이 조금 더 올리면은 스틱의 스피드가 달라지면은 옆에서 보고 있던 놈들이 또 다른 스틱을 물어서 여러 마리를 태울 수가 있습니다. 음, 일단은 뭐 여기 아마 두 마리 물은 영상일 겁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올라올 때까지 느리게 감다가 층이 지났다 싶으면은 이제 빨리 회수를 해야 되니까 속도를 조금 더 높여줍니다. 음, 낚싯대는 이게 문어대입니다. 어, 제품은 알파테클 해인이라고 된 카이진 바다사람이라는 카이진 모델이고요. 백구십오 센티미터인가 백구십인가 그렇고, 어, 몸통에서 어, 허리부터 쭉 가서 초리대 끝부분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쳐박아서 부들부들하게 휩니다. 팔 대 이 액션 나오는 건데, 뭐 오징어 낚시하기에 그럭저럭 쓸만합니다. 문어대인데, 어, 원래 오징어나 뭐 한치 전용 때는 이제 거의 구 대 일 정도의 액션 나오죠. 초리대 끝부분만 약 보들보들하게 한 십 퍼센트 정도만 휘는 구 대 일 액션이 많고요. 어, 한치 하기에는 조금 뻣뻣해 가지고 한치는 살이 물러서 요런 데라면은 잘 빠집니다. 자, 마찬가지죠. 음, 한쪽 손으로 줄만 잡고 나머지 손으로 스틱만 잡습니다. 요걸 잘 기억하시면 좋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털어주고 채비를 놓고, 어, 요 대를 그 뭐죠? 채비통이죠. 이까투입기를 음, 약간 세워주면 좀 잘 들어갑니다. 자, 바늘 뭐 휘어진 거 있으면 정리도 좀 하고 다시 이제 투입, 투입을 합니다. 뽕돌보다 약간 긴 줄로 해서 던지면 더 좋은데 손으로 던지면은 멀리 안 날아갑니다. 그래 갈치 낚시할 때처럼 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줄을 달아서 그 줄을 잡고 던지면은 잘 날아가더라고요. 음, 이날은 좀 준비가 부족해서 예, 씨알은 막 고만고만 작은 사이즈 음, 육십 마리 정도 잡았는데 큰 사이즈 한 스무 마리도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감사합니다.